오늘 소개할 내용은 이번에 패치된 메르시에 대해 모두 알려주려고 해. 이제 수호천사의 쿨 타임이 이 점 오 초에서 일 점 오 초로 변경되었는데 대신 기존과는 약간의 차이가 존재해.
부르셨나요? 기다리고 있어요.
슈퍼점프를 사용할 때와 가속도 무빙을 사용할 때 시프트 버튼을 사용 후 컨트롤키 혹은 스페이스바 버튼을 눌러서 사용하는데 버튼을 눌러 메르시가 떠오르거나 앞으로 튕겨져 나갈 때까지는 수호천사 버튼이 활성화 상태로 되어 있어서 무빙이 끝난 후에만 쿨 타임이 돌게 변경되었어.
수호천사가 왔습니다.
게다가 수호천사가 활성화되었다가 쿨 타임으로 변경되는 시간이 일 초에서 일 점 오 초로 변경되면서 가속도 무빙을 사용할 때는 기존보다 약간 더 빠르지만 슈퍼점프를 사용하면 본 서버보다 오히려 조금 늦은 편이야. 게다가 수호천사를 사용 후 궁극기를 사용하게 되면 수호천사 쿨 타임을 초기화시킬 수 있는데 가속도나 슈퍼점프를 사용 후 궁극기를 사용하게 되면 쿨 타임이 초기화되지 않아.
도와드리겠습니다. 영웅은 죽지 않아요. 교전을 시작합니다. 영웅은 죽지 않...
대신 연민의 치유 패시브는 남아있어서 이제 체력 오십 퍼센트 미만인 영웅을 치유하더라도 힐량이 늘어나지는 않지만 아군을 케어할 때 평소에는 초당 십일 점 이오 발키리 사용 시 초당 십오의 힐을 받을 수 있어.
흉터 하나 없을 거예요.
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해? 나는 이번 패치가 조금 아쉽다고 생각해. 힐 능력도 사라졌는데 수호천사도 그대로인 이번 패치. 그래서 내 결론이 뭐냐고? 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냐?